네, 안녕하세요. 자연 발효 밥상 정인숙입니다. 어, 지금 이 계절에 저희가 콩을 활용한 음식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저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발효콩 그리고 된장. 그러니까 발효콩을 가지고 저희가 된장도 만들고 고추장도 다 만드는데, 근데 오늘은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지금 저희가 두부를 많이 하는데 두부 만드는 걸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두부는 어, 서리태도 해도 되고요. 백태를 해도 되고 서목태를 해도 되고 다 돼요. 콩은 다 됩니다. 다 되는데 먼저 우리는 간수부터 만들 거예요. 간수 만들어서 그 간수로 두부 만들어서 그 두부로 이제 다양한 음식에 활용하게끔 제가 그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정인숙 자연 발효 밥상.
자, 선생님들 보시면 콩 크기 보세요. 자, 이 콩이 얼마나 불어나는지. 자, 제가 콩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리잖아요. 콩을 정확하게 두 배로 봅니다. 착하게도 우리가 계산하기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생콩을 일 킬로그램를 불린다 하면은 이 킬로그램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선생님들 영상에, 어, 레시피를 사백 그램을 드릴 거예요. 자, 사백 그램이면은 팔백 그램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가지고 두부도 만들고 그 이제 비지 가지고 또 김치찌개도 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검은콩은 우리가 지금부터 많이 나죠. 새치 생기는 분들 있고 머리카락이 빠지고 탈모에 좋다고 해서 특별히 또 많이 먹잖아요. 우수한 단백질이잖아요. 이 콩단백질은. 예, 뼈와 근육을 만든다 생각하시고 이걸로서 두부를 만드시면 됩니다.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고 두부는 다 사 먹는 거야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두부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알고 나면 그걸 못 먹어요. 그래서 간수를 어떻게 만드는지부터 제가 지금 시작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이제 우리는 씻어온 소금이에요. 소금하고 지금 이거는 물이 아니에요. 제가 만드는 건 간수인데요. 자, 식초입니다. 식초가 색깔이 진하네요. 예, 이게 이제 단백질 식초 같은 경우에는 쌀 식초. 우리가 만든 게 이건 지금 현미 식초인데 이 식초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진해지잖아요. 그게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건데 단백질과 당의 결합이 되면서 점점 점점 까맣게 변하죠. 그래서 현미로 만드는 식초를 흑초라고 합니다. 자, 이래 되면은 이 소금이 다 용해가 되지 않아요. 이 여덟 시간 정도 용해시켜 가지고 이걸 가지고 저희가 간수로 쓰는 거예요. 간수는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한단 말입니다. 어, 소금하고 식초의 만남이 그러면은 저희가 만드는 두부가 쉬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절대 안 쉽니다. 자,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두부를 만들 겁니다. 선생님들도 요 과정은 꼭 해보세요. 자, 이 콩은 갈아지지 않으면 두부 안 돼요. 그 옛날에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맷돌로 갈았어요. 그죠? 그걸 짜서 두부도 하고. 자, 지금은, 지금은 맷돌 역할을 믹서기가 하잖아요. 지금 누가 맷돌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콩을 다 넣고요. 요거 두부를 만들 때 물량이 되게 중요한데 마른 콩에 사백이면은 열 배의 물량. 그러면 사 리터네요? 네, 맞아요. 사 리터의 물량을 계산하고 하셔야만 두부가 잘 되어요. 믹서에 갈 때 굉장히 부드럽게 갈아줘야 되니까 뭐 조금 거칠면 어때요? 네, 어차피 짤 건데요. 그러면 어떤다? 두부의 양이 좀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최대한 예, 갈아서 사용합니다. 자, 믹서에 이 콩을 갈아주지 않으면은 두부 안 된다고 했죠. 자, 이 콩은 사포닌 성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갈게 되면 거품이 막 생긴단 말입니다. 선생님들 콩을 짤 때 제가 항상 쓰는 거 체망. 예, 체망이 있는 찜기에다가 이렇게 올리세요. 자, 요렇게 하면 힘을 좀 줘도 문제가 없어요. 자, 요렇게. 이거 알갱이 채로 두부 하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죠? 두부는 믹서에 곱게 갈은 다음에 이렇게 체망에 한 번 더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콩물을 가지고 끓여야만 두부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콩물이 나오죠. 마저 갈아가지고 이걸 짜요. 선생님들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백태보다 서리태가 훨씬 더 거품이 많이 나요. 이 거품이 뭐예요? 사포닌입니다. 자, 우리가 인삼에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사포닌이 콩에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물에 한번 짜고 물을 이렇게 또 부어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사 리터 물이 다 들어간다 생각하면 되는데요. 날물을 갈은 콩에다 넣지 마시고요. 자루에다가 날물을 부으시라고요. 요거만 조금 감안하시면 정말로 하기 쉬워요. 아, 콩물을 익혀야 되는데 팔팔 끓이지 않은 상태에서 간수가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거품이 난다는 건 지금 끓는다는 거예요. 자, 이제 구십오 도 올라가면서 끓는 게 보이죠? 자, 끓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넘으면 안 되니까. 자, 요때 이제 불을, 불을 좀 줄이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뜨는 이 거품 같은 거는 사실은 두부를 하면 뭐 이거 다 먹어도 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깨끗한 두부를 원하려면은 살짝 이제 거품이 심하면 걷어내 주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심하지 않죠? 자, 요 정도 거품 나오잖아요. 요 거품을 살짝 걷어내 주면은 두부의 표면이 아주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저는 불을 완전히 끄지는 않았습니다. 자, 요게 구십 도일 때 응고가 잘 되는데, 예, 완전히 끄면은 구십 도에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약하게 해놓고 제가 이 간수를 넣을 거예요. 보세요. 간수를 조금씩. 자, 지금 제가 간수 넣는 이유는 요 콩 단백질을 응고시키기 위해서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살짝 응고가 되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간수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희처럼 이 백 퍼센트 우리는 염화마그네슘이잖아요. 그죠? 자, 이걸로 넣지 않고 파는 거는 화학 응고제를 넣거든요. 글루코노 델타락토예요. 그런 응고제를 넣기 때문에 되게 많이 나와요, 두부가. 화학 응고제를 넣는 거하고 천연 염화마그네슘 우리가 만들어 놓은 소금하고 식초를 만들어 가지고 넣는 거하고는 달라요. 이거는 빠르게 간수 넣고 휙 저어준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 자, 몽실몽실 이게 뭔가 뭉치는 게 보이죠, 이제는. 예, 요렇게 되는 거예요. 보세요. 이제 물하고 단백질이 분리가 되죠. 예, 천천히 저어주면서 얘들을 응고시킨다 생각하시면 돼요. 보세요. 요렇게 해서 바로 먹으면 요게 순두부예요. 지금 이제 저희는 검은 콩으로 했잖아요. 스리테로 했기 때문에 물도 보세요. 예, 약간 새까맣게, 그죠? 이게 백태로 하게 되면은 하얗게 나오고요. 스리테로 했기 때문에 요렇게. 자, 순두부는 요 자체를 그냥 건져서 먹으면 순두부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응고를 시키면 이제 손두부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게 손두부, 순두부. <laughs> 이게 이거 지금 다 응고가 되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두부 만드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뭐 어려운 게 어디 있어요. 겁나는 게 없어야 된다고요. 무조건 해보세요. 한번 실패했어요. 그럼 다음에 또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셔야지. 실패했어요, 나는 못해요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됩니다. 제가 영상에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래서 이걸 참고로 하셔가지고 두부도 좀 만들어서 드세요. 시중에 파는 두부의 문제점이, 저는 물이 많죠. 근데 이 물에 떠 있는 단백질을 전부 응고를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순두부 양이 엄청 늘어나는 거예요. 연두부 할 때 왜 굉장히 크리미하고 부드럽죠? 그게는 응고제가 달라요. 우리가 쓰는 염화마그네슘, 소금하고 식초를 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왜 두부를 싫어하는 사람들 보면은 약간 두부에서 어, 냄새가 나요 이러거든요. 그게 다 응고제예요. 그것 때문에 나는 냄새예요. 자, 조금 떠놓고요. 연두부로도 먹어보고 손두부로도 만들게요. 자, 요거는 방에다 걸러서 두부를 만들 거예요. 자, 보세요. 이거를 이제 요렇게 천에다 이렇게 걸르면 돼요. 이 면천에다 대고 이제 형태를 만들 거예요. 자, 요렇게 만들어졌죠. 살살 여기를 꽈리를 트세요. 두부를 여기서 물을 많이 빼면 두부가 딱딱해지고, 여기서 물을 작게 빼면 부드러워져요. 여기서 수분을 얼마만큼 빼느냐에 따라서 구이용이 되고 찌개용이 되고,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이런 용기가, 나무 용기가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이 나무 용기 없어도 요렇게 생긴 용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놓고 요런 틀에다 넣으면은 사각이 딱 나와요. 요건 어디 가서든 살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조금만 눌려놨다가 쏙 빼면은 네모난 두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용기가 없으면은 그냥 우리 채망 있죠, 선생님들. 채망에다 그냥 놓고 만들면 동그랗게 돼요. 요거 빼면은 요런 모양이 돼요. 요런 모양이 되죠. 예, 요 지금 김이 무럭무럭 나는데 요거를 면보를 빼고 잘라서 장봐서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부 뭐부터 드실래요?
일단 순두부부터 먹어봐요.
순두부터. 어, 순두부는 이게 이제 간수를 뭘 쓰느냐가 다르잖아. 우리 거하고 시중에 파는 거하고 귀신같이 알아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건지 산 건지. <laughs>
음, 고소하다.
예, 이게 고소함의 극치예요. 그러니까 이 서리태가 가지고 있는 영양을 고스란히 내가 먹는다, 그런 느낌 들어요. 순두부로 드셔도 든든한 한 끼 식사?
밥 필요 없네.
<laughs> 밥이 필요 없어요.
두부만 먹어도 되겠다.
<laughs> 그쵸? 두부만 먹어도 되죠.
음, 조금 달콤새콤한 것도 들었다.
그쵸? 이게 이제, 예, 저희가 이 수분이 그대로 있잖아요. 두부에서는 전혀 못 느껴요. 근데 순두부를 먹으면 약간 신맛이 약간 느껴져요. 간수가.
음, 우리 간수할 때 식초를 넣어서
간수가 식초잖아요. 예. 그래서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부를 만들고 나서 이 국물도 저희가 막 마시거든요.
음, 좋네.
예. 자, 이게 이제 백태로 만들면은 선생님들 보세요. 백태로 만들면 이렇게 하얗죠, 색깔이. 자, 제가 서리태로 만드는 거하고 백태로 만드는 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색깔 차이가 있잖아요. 내가 해서 드릴게요. <laughs> 자, 요, 요렇게 해서 한번 드셔봐. 어때요? 간이 딱 맞지?
딱 맞네.
예.
다른 반찬 필요 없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김장김치도 다들 해놓으시고 조금씩 갖고 계시잖아요. 아예 두부김치로 김치하고 싸서 먹으면 너무 궁합이, 환상의 궁합이. 이거를 이렇게 맛을 전달을 못 해드려서 되게 안타까운데요. 이거 자체도 굉장히 고소하고 김치는 김치대로 또 궁합이 맞아요. 그러니까 식이섬유하고 단백질을 우리가 같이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건강한 두부를 만들어서 선생님들도 아, 이거 이제 발효지기들은 두부도 만들어서 먹는다 하다가 이제 어려우면 저한테 또 댓글로 어, 문의 주세요. 그러면은 유튜브에 댓글 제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두부도 만들어 먹는 발효지기님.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드리는 대한민국 발효공모 정인숙이었습니다. 인사하세요.
두부김치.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